안녕하세요. 채아공방입니다. 오늘은 왕꽃 가방 한번 떠볼게요. 어, 사이즈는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사용실은 도로시실 두 볼 사용했습니다. 이렇게 두 볼, 오늘 이렇게 두 볼 사용할 거고, 어, 사실 한 볼은 그 꽃 중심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만 사용할 거고, 그리고 나머지 한 볼을 메인으로 사용할 건데, 어, 이것도 다 뜨고 나면은 아주 소량 남기 때문에 색을 반전시켜서 실 두 볼로 가방 두 개 만드실 수 있어요. 그리고 바늘은 십 호 바늘 이용해서 만들겠습니다. 근데 조금 더 작게 만들고 싶으시면은, 어, 같은 실을 팔 호까지는 이용하셔서 만드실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어린이용으로 더 작게 만드시려면은 사실 뭐 다른 실 이용해서 칠 호 정도 바늘 이용하셔도 될 것 같고, 아니면 같은 실이라면은, 어, 한 단을 적게 뜨셔도 예쁜 꽃 모양으로 만드실 수 있어요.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 끊어진 쪽을 오른손으로 잡고 왼손 앞에서 뒤로 이렇게 넘겨주세요. 그 다음에 중지에 앞에서 뒤로 한 바퀴, 두 바퀴 감아주시고 남은, 요 남은 실은 이렇게 손가락 사이에 고정해주세요. 그리고 넘어오는 실은 검지의 첫 번째 마디쯤에 걸리도록 이렇게 잡아주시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늘을 중지에 걸린 실 밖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두 가닥 아래로 이렇게 바늘 끼워주시고, 실 안쪽 바깥쪽입니다. 안쪽으로 바늘 넣어서 한번 감아서 이렇게 두 가닥 아래로 끌고 나와주세요. 감아서 빼는 사슬을 세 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감아서 통과, 사슬 하나, 또 감아서 통과, 감아서 통과, 이렇게 사슬 세 개 만들어줬고, 이 사슬 세 개는 한길 긴뜨기 하나로 간주해 주시면 됩니다. 저희가 필요한 한길, 한길 긴뜨기 개수가 총 열다섯 코예요. 그리고 여기 한 코를 떴다고 간주하기 때문에 한길 긴뜨기를 열네 개를 더 떠서 총 코수 열다섯 코가 되도록 만들어주세요. 감아서 들어가서 끌고 나온 다음에 감아서 두 가닥 통과, 또 두 가닥 통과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한 개의 긴뜨기를 뜰 때 이렇게 감아서 끌고 나온 다음에 어, 보통은 조금 더 끌어올려서 이렇게 키를 높여주는 편인데, 이번에 만들 때에는 이렇게 많이 끌어올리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바로 끌어올린 상태에서 바로 감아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키를 길게 늘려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뒤에 긴뜨기를 뜨거나 두 개 긴뜨기를 뜰 때도 마찬가지로 너무 길게 길게 뽑아내지 않도록 하면서 떠주세요. 십사, 십오. 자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, 넷 하고 사슬 세 개 해서 총 열다섯 코를 떴고요. 먼저 요 짧은 끊어진 실을 당겨서 코를, 음, 구멍을 이제 메워 주었습니다. 그리고 이 사슬 세 개 머리에다가 빼뜨기를 해도 되지만 저는 빼뜨기 코가 빼꼼하게 나오는 게 싫어서 어, 가짜고리를 만들어 가지고 빼뜨기를 대신해 줄 겁니다. 그래서 그냥 빼뜨기 하지 않은 상태로 실 잘라서 돗바늘 연결해 주시고, 어, 사슬에 있는 첫 코가 아니라 두 번째 진짜로 뜬 그 한길 긴뜨기 머리 두 번째 코 머리에다가 이렇게 바늘 끼워서 다시 제일 마지막 코 여기 실 연결되어 있는 시작, 음, 실이, 실이 나온 요 구멍으로 다시 넣어서 이렇게 고리를 조절해서 다른 코들이랑 크기를 맞춰서 이렇게 가짜 고리를 만들어서 단을 마무리해 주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, 요거는 두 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단부터는 색상 바꿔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바늘을, 어, 이 열다섯 코 중에서 아무 곳에나 찔러 넣, 넣은 다음에 이 단에서 사용할 색상 실을 연결해 주도록 할게요. 사슬 네 개 만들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그리고 두 개의 긴뜨기를 한번 뜰게요. 두 번 감아서 같은 자리에다가 넣어서 감아서 두 개씩 세 번 빼주면 두 개 긴뜨기입니다. 한 코에 두 개의 긴뜨기를 두 코씩 넣어서 이 단 떠주시면 되세요. 두 번 감아서 두 가닥씩 세 번 빼주시면 되세요. 두 번 감아서 같은 자리에 넣고 감아서 두 개, 또 두 가닥, 두 가닥 이렇게 빼주시면은 두 개 긴뜨기 두 코씩입니다. 다 떠서 가지고 올게요. 이 단 한 코에 두 개 긴뜨기 두 개씩 다 떠오셨으면은 제일 첫 번째 코 사슬 네 개 뜬 그 네 번째 사슬에다가 빼뜨기 해서 두 번째 단 마무리 해줄게요. 이렇게 빼뜨기 해주시고 사슬 하나 떠주시고 삼 단은 첫 번째 코에는 방금 빼뜨기 한 이 자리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떠주세요. 그리고 그 다음 코에는 긴뜨기 하나, 그리고 한 개 긴뜨기 하나, 이렇게 한 코에 두 개 긴뜨기 한 코, 한 개 긴뜨기 한 코 이렇게 두 코 넣어주시고 그 다음 코에는 두 개 긴뜨기를 두 코 넣을 거예요. 두 번 감아서 두 가닥씩 세 번 빼는 두 개 긴뜨기를 한 코에 두 번 넣어주시고요. 자, 이렇게까지 커졌으면 다시 반대로 갈 거예요. 그래서 그 다음 코에는 한 개 긴뜨, 한 개 긴뜨기 한 코, 그리고 긴뜨기 한 코 같이 넣어주시고 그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한 코, 이렇게 하면은 꽃잎 하나 완성한 거고요. 그리고 꽃잎과 꽃잎 사이에 짧은뜨기가 한 개 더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, 그리고 그 다음 코부터 다시 시작할게요. 짧은뜨기 하나, 그리고 긴뜨기 하나, 같은 자리에 한 개 긴뜨기 하나, 한 개 긴뜨기 하나 떠주시고, 그 다음 코에는 두 개 긴뜨기를 두 코, 한 코에다가 떠주세요. 두 개 긴뜨기 하나 해주시고, 그 다음 코에는 한 개 긴뜨기 하나, 긴뜨기 하나 이렇게 떠주세요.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하면은 그 다음 꽃잎 완성됐고요. 꽃잎과 꽃잎 사이에 짧은뜨기 한 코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 꽃잎 시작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꽃잎과 꽃잎 사이에 짧은뜨기 하나이고, 그 다음에 시작과 끝이 짧은뜨기라서 짧은뜨기 세 코가 이렇게 연달아서 나오게 될 거예요. 짧은뜨기 한 코 더 떠주시면 이렇게 짧은뜨기 세 개, 그리고 그 다음 코부터는 긴뜨기 한 코, 한 개의 긴뜨기 한 코를 이렇게 같은 자리에 넣어주시고, 그 다음 코에는 두 개의 긴뜨기를 같은 자리에 또 떠-, 넣어주세요. 그 다음 코에는 한 개의 긴뜨기 한 코, 긴뜨기 한 코 이렇게 떠주시고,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한 코만 뜨시면 됩니다. 그리고 꽃잎과 꽃잎 사이에 짧은뜨기 한 코 떠주시고, 다음 꽃잎, 꽃잎 두 개 더 떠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 단 다 떠오셨으면은 첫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사 단 넘어가겠습니다. 사 단 사슬 하나 떠주시고, 첫 코에 짧은뜨기 한 코 넣어주시고, 그 다음 코부터는, 어, 한 코에 두 코씩 넣어줄 건데, 어, 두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한 코, 그리고 긴뜨기 한 코 이렇게 같이 넣어주고요. 그 다음 세 번째 코에는 긴뜨기 한 코, 그리고 한길 긴뜨기 한 코 이렇게 같이 넣어주세요. 다음 코에는 두 개 긴뜨기 두 코씩 넣어주시면 됩니다. 한 코, 그리고 한 코 더 뜰게요. 그 다음 코에도 두 개 긴뜨기 두 코 떠주겠습니다. 네, 한 코 더. 자, 두 개 긴뜨기 두 코씩 두 번 떴고요. 그 다음, 자, 여기서부터 정리 한번 할게요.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, 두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, 긴뜨기 같이, 그 다음 코는 긴뜨기, 한길 긴뜨기 같이, 그 다음 코부터는 두 길 긴뜨기 두 코씩 두 번 떴고요. 자, 다시 이제 반대로 내려갈게요. 다음 코 한길 긴뜨기 하나, 그 다음에 긴뜨기 하나 같이 떠주시고, 그 다음 코는 긴뜨기 한 코, 짧은뜨기 한 코 이렇게 같이 떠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까지 같이 뜨셨으면은 짧은, 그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한 코 해서 자, 꽃잎 하나 마무리 해주시고, 자, 그 다음 코는 이제 그 꽃잎과 꽃잎 사이 코가 되거든요. 여기 코는, 어, 짧은뜨기를 뜨는데, 어, 이 자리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아랫자리로 들어갈 거예요. 겹 짧은뜨기로 이 아래 코에 들어가서 짧은뜨기 해주세요. 이렇게 겹 짧은뜨기로 떠주시고, 자, 다시 이파리 돌아가겠습니다. 꽃잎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한 코, 그 다음 코부터는 두 코씩 넣을 거예요. 짧은뜨기 하나, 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는 긴뜨기 하나, 한길 긴뜨기 하나 이렇게 넣어주시고, 그 다음 코는 두 개 긴뜨기, 두 개 긴뜨기 두 코씩 두 번, 그래서 다음 코에도 두 개 긴뜨기 두 코, 자, 그 다음 코부터는 다시 내려가겠습니다. 한 개 긴뜨기 한 코, 그리고 긴뜨기 한 코 같이 떠주시고, 다음 코는 긴뜨기 한 코, 짧은뜨기 한 코 같이 떠주세요. 그리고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 뜨시면 됩니다. 이렇게 뜨시면 꽃잎, 그 다음 꽃잎 완성됐고요. 그리고 다음 코에 있는 짧은뜨기는 꽃잎과 꽃잎 사이 자리이고, 가운데 그 두 번째 짧은뜨기 자리이고, 여기는 이 코 머리가 아니라 코 여기 아래 자리에, 그래서 겹 짧은뜨기로 짧은뜨기 하나 해줄게요. 자, 요렇게 해서 다시 짧은뜨기 하나 뜨시고, 그 다음에 짧은뜨기, 긴뜨기 같이, 긴뜨기 한 개, 긴뜨기 같이, 두 개 긴뜨기, 두 코를 한 번, 두 번 떠주시고 다시 이렇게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단 끝까지 떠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사 단 다 뜨고 왔으면 또 첫 코에다가 빼뜨기 한번 해서 단을 마무리 해 주겠습니다. 근데 이제 오 단을 시작할 건데, 오 단은 첫 코를 이제 한 칸, 아, 다음 코로 한 칸 넘어갈 거예요. 이동시켜 줄 거기 때문에, 자, 두 번째 코에도 빼뜨기를 한번 해서 첫 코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동해서 이제 오 단 시작하겠습니다. 사슬 하나 떠주시고 그 자리에다가 긴뜨기 하나 넣어, 긴뜨기 하나 뜰게요. 이 같은 자리에다가 긴뜨기 한 코 떠주세요. 그 다음 코에도 긴뜨기 한 코 뜹니다. 이렇게 긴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넣어줬고요. 한 개 긴뜨기를 두 코씩 여덟 번 뜨도록 하겠습니다. 총 열여섯 코가 되겠죠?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여덟 번 이렇게 한 개 긴뜨기 두 코씩 여덟 번 떠주시고 그 다음 코에는 긴뜨기 한 코씩 두 번, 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도 긴뜨기 하나 떠주시고 그리고 그 다음 코는 짧은뜨기 세 코 모아뜨기 뜰 거예요. 그래서 다음 코에서 끌고 와주고 그 다음 코도 넣어서 끌고 와주고 세 번, 세 코를 이렇게 미완성으로 감아서 끌고 나오는 것까지 해서 세 코를 한꺼번에 이렇게 모아뜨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세 코 모아뜨기 하고 다시 긴뜨기 한 코씩 두 개, 한 개 긴뜨, 긴뜨기 두 코씩 여덟 번, 긴뜨기 두 개, 짧은뜨기 세 코 모아뜨기 요렇게 해서 돌아오면은 완성입니다. 그리고 요거 두 장 떠주시면 되세요. 오 단 다 돌아왔는데, 어, 마지막에 조금 헷갈리실 것 같아요. 세 코 모아뜨기 하는데 일단 두 코까지는 요렇게 되는데 세 번째 코는 그 다음에 빼뜨기까지 있어가지고 약간 헷갈리긴 하겠지만 여기 첫 번째 코 앞에 있는 요 빼뜨기 아래 여기에 넣어서 요렇게 세 코 모아뜨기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, 어, 단추를 그 여밈 장치를 만들 건데 그래서 긴뜨기, 긴뜨기의 머리에다가 이렇게 빼뜨기를 해서 일단 마무리 해주시고 사슬은 한, 한 열 개에서 열한 개 정도 뜨시면 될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개, 열한 개 뜰게요. 열한 개 뜨고 요렇게 지금 사슬 시작을 약간 앞쪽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다시 뒤쪽에 가서, 어, 마무리를 해주는 게 조금 더 균형이 맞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실 잘라서 이렇게 빼주고 여기다가 돗바늘을 연결해서 꼬이지 않게 연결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
풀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두 장을 떠왔어요. 똑같이 두 장을 떠왔는데 살짝 울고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요거는 이제 스팀으로 정리하시면 되거든요. 스팀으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다려주시면 살짝 늘어나면서, 어, 우는 것도 살짝 정리될 거예요. 그리고 한쪽은 이렇게 사슬 만들어서 잠글 수 있도록 이렇게 사슬 달아주고, 한쪽은 사슬 없이 어, 단추 달아서, 어, 이렇게 잠금 장치를 만들어 주었습니다. 연결을 할 때에는 안쪽 면끼리 마주 보도록 안쪽에 실 정리 다 해줬고, 안쪽 면끼리 마주 보도록 이렇게, 이렇게 같이 겹쳐 놓은 상태에서, 음, 여기 모아뜬 코, 다음 코, 다음 코 긴뜨기, 긴뜨기 다음, 그 다음에 한개 긴뜨기 여덟 코 지나서 아홉 번째 코부터 연결할 거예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번째 코에다가 이렇게 핀 걸어주시고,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긴뜨기 두 개 지나서 한개 긴뜨기 아홉 번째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번째 코에다가 이렇게 핀 걸어주세요. 그래서 요렇게 연결할 거예요. 마주 보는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, 어, 걸어주고 시작하면 되겠죠. 실은, 어, 조금 넉넉하게 여유 있게 이 둘레만큼만 쓸 거긴 한데 둘레의 두 배에서 두 배 반 정도 되게끔 조금 길게 준비해서 갈게요. 끝에 나중에 숨길 수 있게 그 끄트머리 조금 남겨놓고, 이게 제일 처음에는 첫 번째 자리니까 한 번 더 통과해가지고 조금 더 탄탄하게 이렇게 매듭 지어주시고, 그 다음부터는 앞꼬리는 남겨놓고 뒷꼬리 각각 그 편물의 뒷꼬리만 만나도록 이렇게 한 가닥씩만 뒷꼬리, 뒷꼬리만 사용해서 한 가닥씩만 껴서 이렇게 감침질로 연결해 줄 거예요. 뒷꼬리만 해서 두 가닥을 이렇게 같이 감침질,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바퀴 돌아와 주세요. 자, 연결 다 했으면 이제 끈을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끈은 이중사슬을 만들어서 뜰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중사슬의 특징은 앞에 실을 길게 남겨놔야 하거든요. 그래서 원하는 길이의 네 배 정도를 남겨놓고 시작할 거예요. 지금 제가 앞에 실을 엄청 길게, 저는 백 센티미터 이상을 뜰 거라서 한 사 미터 정도를 남겼거든요. 그래서 원하시는 길이의 네 배 정도 남겨놓고 이렇게 앞으로 미리 쭉 뽑아 놓은 다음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연결은 우리 옆면 연결했던 이 부위에 할 건데 크로스 끈이기 때문에 이제 힘을 받을 거라서 요 두 가닥, 뒷꼬리 두 가닥에만 하면은 조금 위태로울 것 같아서 이번에는 같은 자리에, 시작점과 같은 자리에 연결하되 앞꼬리들까지 다 사용해서 연결해 줄 거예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앞에 실 사 미터 정도 남겨, 사 미터 아니면 원하는 길이 네 배 정도 남겨놓은 상태에서 자, 사슬 만들어 고리 감아서 이렇게 앞으로 끌고 나와 주세요. 그 여기서 밑에 나와 있, 남아있는 이 실을 바늘의 앞에서 뒤로 이렇게 한번 걸쳐 주시고 뒤에 있는 실을 감아서 두 가닥 통과해 주세요. 다음에 다시 한번 밑에 있는 실을 바늘의 앞에서 뒤로 이렇게 한번 걸쳐 주시고 실 감아서 두 가닥 통과, 앞에서 뒤로 걸치고 감아서 통과, 앞에서 뒤로 걸치고 사슬 통과, 앞에서 뒤로 걸치고 사슬 만들어 주세요. 이렇게 하면은 사슬 두 개가 붙어 있는 모양으로 이중 사슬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원하는 길이만큼 만든 다음에 우리 그 옆면 연결했던 마지막 자리 여기에도 한, 둘, 셋, 네 가닥 모두 통과해서 여기에다가 연결해 주시면은, 어, 크로스끈 연결하실 수 있어요. 예쁘게 만들어 주세요. 감사합니다.